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제우스랩 P16KT 16인치 포터블 모니터는 144Hz와 2.5K 해상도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제우스랩 Z18T 18.5인치 터치식 포터블 모니터. 뛰어난 성능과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3위입니다. 제우스랩 P16T 라이트 터치 스크린 모니터는 35.5cm 크기로 가격이 129,000원입니다. 할인 제품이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제우스랩 Z16P 포터블 모니터는 2.5K 해상도와 144Hz 주사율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ZEUSLAP 제우스랩 휴대용 모니터는 초경량과 초슬림 디자인으로 인해 이동이 편리하며 120Hz의 고주사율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